예, 후반까지 가는 경기였습니다. 자, 그러면 데이터로 한번 정리해 보도록.
그럼 그냥 제가 마지막 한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쨌든 분석 데스크까지 기다리기는 좀 너무 시간 오래 걸리니까 그냥 지금 지금 리치의 포지션입니다. 아니 지금 리치가 보시면은 리치가 지금 보시면은 리엔즈를 저렇게 찾으러 갔는데 위치만 알면 돼. 위치만 알면 되고 쉽게 정면에 있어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보이시죠? 그러니까 쉽게 지금 보시면은 타워가 지금 농심 입장에서 미드 쪽 이제 타워를 세워놨기 때문에 아지렉을 기점으로 선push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아프리카 선수들도 선push를 당해주, 당해주기 때문에 라인을 어쨌든 버리는 과정에서 자리 선정을 먼저 해요. 자, 리엔즈 포지션, 나머지 선수들 포지션입니다. 어쨌든 아까 기인 선수가 알리스 궁극기 뺏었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에서 싸움가 일어나는데 그냥 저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냥 리치 선수가 그냥 정면 쪽에서 진입하는 라칸이나 진입하는 진입하는 라칸이나 진입하는 그냥 이런 챔피언들 있잖아요. 얘네도 끝까지 치진 않아요. 무조건 싸웁니다. 무조건 싸움이 일어나는데 그 말인즉 라칸이 이쪽에서 들어오거나 아니면은 사일러스, 사일러스 정면에서 치거나 이렇게 둘, 둘 정도의 각에서 전 여기서 그냥 다 맞으면 끝난다고 생각하거든요. 여기서. 예. 근데 정말 이런, 이런 포지션이 나타났다는 부분도 그렇고 이렇게 나타났다는 부분도 그렇고 지금 이렇게 그라가스가 이 상황에서 배치를 이렇게 써버리면은 무시하면 됩니다. 리엔즈 입장에서는 안 죽거든요. 그냥, 그냥 뛰면 돼요, 이쪽으로. 예. 이 다음 한타를 보죠. 자, 리엔즈도 어, 씨 빠졌네. 그냥 무시합니다. 그냥 무시하고 가요 그냥. 예. 그 뛰죠. 예. 오히려 그냥 이렇게 돼서 예. 리치 선수가 한타에서 배제돼 버리는 상황이 나왔어요. 근데 이 전에도 보, 이, 사실 이 전에 물린 게 굉장히 크긴 컸지. 보시면은 저 뭔가 예, 피너스가 물렸고 물린 와중에 터집니다. 예, 터졌죠. 여기서부터 이제 한타 비상이야, 비상. 지금 보면은 터진 과정에서 지금 포지션 보면은 리치 선수가 할 게 없어요. 예. 어? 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라칸이랑 그라가스 이 대치 구도에서 라칸이 그냥 그라가스를 무시하고 그냥 뭉칩니다. 이렇게. 그래서 상대편한테 압박을 줘요. 예. <coughs> 그리고 터집니다. 그 리치가 합류를 하고, 예. 덕담을 봐주려고 하죠. 근데 또, 예, 덕담을 무-, 지금 리치를 무시하고 또 덕담을 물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라칸이 두 번의 플레이가 나왔는데, 첫 번째 그라가스를 끌어들였다는 부분, 두 번째 그라가스, 그라가스도 왔네. 그라가스를 무시하고 그냥 덕담을 노립니다. 덕담 터지고요.
예. 자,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저 어쨌든 간에 처음부터 리치 선수가 좀 뇌절 아닌 뇌절을 라인전 단계에서 보시면은 이건데, 이, 이, 이것도 뭐냐면은 지금 본인이 라인 top쪽 동선을 잡았다고 해서 지금 여기서 하면 안 돼. 뭐냐면은 이 상황 보시죠. 자, 미니맵 상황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계속 말씀드리지만 아군 정글러가 지금 바위게 쪽으로 턴을 썼죠. 그러면은 이거는 동선을 이렇게 맞춰가지고 본인을 케어하고 있는 상황이 아니야. 쉽게 동선만 맞췄다라는 부분이지 이거는 본인이 케어받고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근데 여기서 이 스킬을 써요. 이 스킬, 이 스킬. 자, 그러면서 긴 진입, 플래시 빠지죠. 죽었죠, 이러면. 예. 이 다음 top에서 또 한 번 더 죽음이 일어나는데, 물론 이제 기인 선수가 굉장히 압박을 잘한 것도 맞아요. 예. 이런 상황에 기, 너무 압박을 잘했지. 왜냐면은 상대편 팀이 bottom 쪽으로 턴을 쓰는 거에 대해서 잘 받아 먹었는데, 어쨌든 간에 이 이후에 저는 리엔즈 선수의 플레이도 굉장히 좋았고, 반대로 얘기하면은 좀 아쉽습니다, 리치 선수가. 예. 어찌 이 이후 보면, 이후에서 보면 좀 오늘 좀 굉장히 리엔즈 선수의 좀 발놀림, 놀림이 좀 날래다라는 걸 보여주죠. 특히 세 번째 드래곤 싸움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 네 번째 드래곤이군요. 예. 자, 전 이 한타에 대해서, 이 한타에 대해서는 아프리카 되게 잘 싸웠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뭐냐면은 저는 지금 마치 이 포지션이 나쁘진 않아요. 베이 선수가 긴 리치를 통해 찌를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 한데, 이거는 결국에는 딜러 둘이서 같은 포지션에, 쉽게 저는 지금 아지르 위치가 여기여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여기, 여기 아니면 여기. 예. 그렇게 돼야 딜러 둘이서 빨려오는 상대편의 리치가 짧아서 빨려오는 상대편에 대해서 받아치거나 한, 둘 중 한 명이 포커스가 되더라도 둘 중 한 명이 포커스하더라도 한 명이 딜을 하고, 이 친구가 포커스하더라도 이 친구가 딜을 하고, 이런 구도가 나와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갈려 있었기 때문에 전 여, 여기서 아프리카 이나 싶었습니다. 보시죠. 한타. 자, 라칸 진입. 자, 아지르 합류를 못하고 상대편이 오리안국이 대박. 아지르 진입. 자, 여기서 사실 이 한타 자체가 사실, 사실 지금만 봐도 저는 여전히 지금 이것도 보시면은 기인 선수가 만약에 저렇게 저, 저 잡았거나 했으면은 이러면은 오히려 진짜 지금 기인이 탄력을 엄청 많이 받는 상황이거든요. 예. 때문에 지금 농심 선수들이 한타 포지션이나 한타하는 과정에 대해서 좀 아쉬운 모습들을 나타냅니다. 이, 이거랑 그리고 이 다음에 여기서의 한타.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라칸, 그러니까 라칸 포지션에 대해서 압박을 받아야 되는 건 맞긴 한데, 예, 그거보다는 어쨌든 간에 그냥 와드 위쪽에 투척하면서, 투척하면서 위치를 이렇게 상대편이 끝까지 치는지 안 치는지를 보고 한타를 바라봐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은 리치 선수가 라칸을 마크한다는 느낌. 근데 여기서 이것도 괜찮아요. 만약에 알리스타 쪽으로, 알리스타 쪽으로 좀 딜을 집중이 됐으면 여기 한타도 이겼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결론적으로는 실수 아닌 실수가 만들어진 게, 이, 만들어진 그림이거든요. 여기서도 사실 그레이브즈가 물리는 게 아니라 알리스타 쪽으로 물렸으면은 진짜 들어, 예, 진입했던 이런 챔피언들도 오히려 이런 딜러 라인들한테 압박을 크게 받을 가능성이 있는데, 여기서 딜러가 물렸기 때문에, 딜러가 물렸기 때문에 리치 선수의 포지셔닝이 약간 좀 안 좋아지는 과정이 나왔다. 그러니까 쉽게 리치가 다 못한 건 아니야. 리치가 아예 못한 건 아니지만 이렇게 딜러가 물러, 물려버린 상황이 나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이것도 사실 알리스타가 먼저 진입을 해야 되는데 보시죠. 자, 자 이것도 하, 참 정말 한 끗 차이네요. 사실 뭐 피넛도 알고 있어. 알리스타 먼저 가, 봐야 돼. 알리스타 먼저 봐야 돼. 근데 이 타이밍이 진짜, 진짜 와, 이게 이렇게 물리네. 예. 참 진짜 이게 이렇게 물리네라는 얘기가 안 나올 수가 없는 장면인 것 같습니다. 그 이후에는 사실 뭐 리치가 못했다라기보다는 이건 정정하겠습니다. 리엔즈가 무시, 팀적, 팀적으로 합류. 예. 자, 이 다음에도 또, 또 리엔즈, 또 리엔즈 보시죠. 자, 이제 리치가 플레이까지 쓰면서 덕, 덕담을 막아줍니다. 여기서 또 리치가 씨씨 빠지니까 무시, 덕담. 네. 어쨌든 리엔즈 선수가 예전에 그리핀 때부터 라칸 플레이가 좋았던 거, 라칸 플레이를 좀 잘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면서 한타에서 아프리카가 대승을 거둡니다. 자, 다음 경기에서는 어쨌든 간에 농심이 뭐 잘 끌고 나가는 거에 비해서 한타에서의 정교함이 좀 더 필요해 보이고요. 좀 더 좀 느려요. 좀 느리다라는 게 뭐냐면은 전체적으로 좀 막 성장값이 좀 큰 챔피언이라 이나 아니면은 좀 대치를 했을 때 좀 많이 좀 찔러놓고 이제 플레이해야 되는 챔피언들을 위-, 위주다 보니까 어쨌든 예, 이렇게 쿡 이렇게 좀 순간적으로 드-, 들어오는 저런 챔피언들한테 좀, 좀 굉장히 좀 약했던 부분도 있고요. 어쨌든, 어쨌든 농심이 아쉽게 일 세트 패배를 했고, 반대로 아프리카 리엔즈 선수 오늘 플레이 폼 좋고요. 그리고 기인 선수도 진입각 너무 좋았습니다. 근데 거기서 만약에 알리스타한테 이, 이가 맞았더라면 한타 음, 정말 그냥 한 끗 차이로, 한 끗 차이로 이겼네요.
금요일에 분석 데스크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이정현이고요. 오늘의 분석 데스크는 두 분 모셨습니다. 그린라인님, 크로님 함께합니다.